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영업 다이어리입니다. 오늘은 저가커피 창업이 위험한 이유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자영업 창업하면 가장 먼저 생각하는 업종이 아마 저가커피 전문점일 겁니다. 회사 주변에 메가커피나 컴포즈커피 등등 여러 브랜드의 저가커피 전문점에 점심시간에 가면 항상 줄 서서 기다리고 있고 장사가 엄청 잘 돼 보이고 하지 않으신가요? 하지만 겉으로 볼 때는 장사가 잘 돼 보일 수 있지만 사장님 속은 그렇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가 커피 전문점 창업이 위험한 이유에 대해서 이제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너무 높은 인건비 비중입니다. 일단 저가 커피는 몸을 갈아서 돈을 번다는 말이 딱 정답입니다. 자, 아메리카노 천오백 원에서 이천 원 파는 저가 커피에서 한 시간에 쳐낼 수 있는 일 인당 주문 금액이 얼마 정도라고 생각하시나요? 시간당 칠만 원 정도만 팔아도 혼자서 쉴 새 없이 일해야 됩니다. 천오백 원짜리 기준 아메리카노 한 시간당 마흔여섯 잔을 팔아야 되는데요. 여기서 음료만 만들면 다가 아니죠. 테이크아웃이면 홀더 씌우고 비닐 포장해야 되고, 매장에서 드시고 가는 손님들에게는 컵에다가 내놓고 다 먹은 컵 설거지도 해야 되고 계산도 해야 되고, 혼자서 하실 수 있으실까요? 절대 안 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저가 커피는 상시 이 인이 근무해야 클레임 없이 운영될 수 있습니다. 혼자서 일하는 저가 커피는 진짜 장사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장이 같이 이 인으로 해야 저 정도를 쳐내지, 알바끼리만 맡겨놓으면 둘이서 한 시간에 십오만 원 팔아도 힘들다고 사람 더 뽑아달라고 난리가 납니다. 오래 일하신 경력자분들은 다르겠지만 일반적인 대학생 알바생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카페의 특성상 점심 피크 두 시간에 주문이 몰리게 되는데, 그렇게 될 경우 바쁜 시간의 경우에는 세 명이서 근무를 해야 원활하게 주문이 돌아갑니다. 거기에 배달까지 동시에 운영한다? 진정한 헬파티가 일어나게 됩니다. 배달 언제 오냐부터 시작해서 왜 안 오냐, 리뷰 이벤트 빼먹었는데 넣어주세요, 음료 다른 걸로 바꿔서 보내주세요 등등 전화 응대만 해도 한 명이 일을 못합니다. 인건비가 정말 상상 이상으로 많이 깨지기 때문에 본인이 무조건 주 오 일 열두 시간 이상 근무해야 그나마 유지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오토 운영을 꿈꾸는 분이 계시다면 살포시 꿈을 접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보통 좀 잘 되는 프랜차이즈 기준 달마다 인건비 최소 육백만 원 이상은 깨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만큼 다른 업종에 비해서 손이 많이 가고 금액에 비해서 들어가는 노동력의 비율이 높은 게 바로 저가 커피 전문점입니다.
두 번째, 너무 낮은 진입 장벽입니다. 일단 저가 커피 창업을 했는데 운이 좋게 매출이 잘 나온다? 이거 너무 좋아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카페는 진입 장벽 자체가 아예 없기 때문에 좀만 잘 되는 저가 커피가 있으면 바로 옆에 다른 브랜드가 치고 들어옵니다. 컴포즈 커피가 요즘 메가커피 있는 곳에 항상 같이 출점하는 전략을 쓰고 있는 거 아시죠? 둘이 거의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거의 가격과 맛에서도 차이가 많이 나지 않기 때문에 경쟁점이 오픈함과 동시에 기존 매출이 반토막 나는 경우가 수두룩합니다. 같은 브랜드끼리 백 미터, 뭐 이백오십 미터 상권 보호해줘도 아무 의미가 없는 게 다른 저가 커피 브랜드들이 너무 많고 창업 대기자들이 현재 줄 서 있는 게 바로 저가 커피 전문점들입니다. 경기가 안 좋다고는 하지만 특별한 전문 기술 없이 본사에서 일주일 교육만으로도 바로 운영 가능한 게 저가 커피 전문점입니다. 바리스타 자격증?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아무나 데려와서 교육시켜도 이미 시스템이 완벽하게 잡혀있기 때문에 레시피대로만 하면 균등한 질과 맛의 음료 만드는 거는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예 경쟁점이 못 들어오는 독점 상권 이외에는 저가 커피는 매출이 잘 나온다고 해도 절대 안심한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배달도 같이 운영하게 된다 해도 같은 브랜드의 저가 커피 모두 배민에 들어가 있어서 어디에 시켜도 똑같은 메뉴, 똑같은 가격이기 때문에 배달 매출도 끌어올리기가 힘듭니다. 반경 이백 미터에는 같은 브랜드가 없을 수도 있지만 반경 삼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까지 올라가는 배달에서는 같은 브랜드들이 검색만 해도 수두룩하게 나오죠. 거기서 우리 가게의 특징을 남들에게 나타낼 수 있을까요? 남들이 볼 때는 다 똑같은 브랜드에 똑같은 가게인데 어디에다 시켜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세 번째, 저가 커피 창업 비용 폭등입니다. 이제 저가 커피도 일억 밑으로는 창업이 어렵다고 보셔야 됩니다. 이름만 저가 커피지 창업 비용은 저가가 아니에요. 메가커피 창업 비용을 한번 예로 들어볼까요? 메가커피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비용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창업 총 비용이 열다섯 평 기준 육천오백구십이만 원으로 되어 있네요. 일단 부가세 별도 제외 금액인데 부가세도 처음에는 어차피 내야 하니 부가세 포함 금액으로 따지면 칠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여기서 밑에 작게 별도 사항이라고 써있는 거 보시면 전기 증설, 냉난방, 철거, 외관 공사, 테라스, 어닝 등등 써있는데 못해도 이거 삼천만 원 이상 잡으셔야 됩니다. 심지어 공사 중에 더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요즘 인테리어 비용, 공사비, 자재비, 인건비 모두 인플레이션 맞아서 폭등했기 때문입니다. 그럼 일단 여기까지만 합쳐도 일억이 넘어가죠. 거기에 건물 임차 보증금이 보통 뭐 월세 이백짜리면 한 삼천 정도는 하니까 보증금 포함해서 총 투자 금액이 일억 삼천만 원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 들어가는 금액이 나중에 다 회수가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일단 처음부터 마이너스 일억 삼천하고 시작하는 게임이 저가커피 창업입니다. 투자 비용을 장사가 잘 돼서 매달 사백씩 회수한다고 하더라도 삼 년에 가까운 기간 동안을 투자 비용 본전 회수하는 데만 들어갑니다. 삼 년이 넘어가야 그때부터 투자한 금액 이상 뽑게 되는 거죠. 사장님들 중에 아니 장사 잘 되면 들어간 금액 이상 권리금 받으면 되지 않냐고 하시는데, 저가 커피 전문점이 일 점 삼억 권리금 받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아시나요? 거기에 권리금 갖는 과정 자체가 평탄하지가 않습니다. 여러 가지 변수가 존재하죠. 건물주가 끊임없이 월세를 올린다거나 건물 재건축, 주변 재개발 등으로 가게를 갑자기 빼야 되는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투자한 권리금 한 푼도 못 건지고 나가는 경우도 생기고요. 권리금이라는 게 보증금처럼 무조건 보장된 돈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내가 이만큼 주고 들어갔으니 나올 때도 이만큼 받겠다 하시는데 거의 대부분이 그렇게 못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일 점 삼억이라는 돈이 절대로 작은 돈이 아니라는 겁니다. 요즘 작은 돈 엄청 아끼시고 현명하게 소비하시면서 창업만 한다 하면 돈 일억, 이억 이렇게 너무 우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소중하게 모으신 돈을 이렇게 헛되이 날리지 마시고 차라리 안정적인 주식이나 부동산 투자를 하시는 게 남는 거라고 봅니다. 저가 커피 창업에 대한 환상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웬만하면 그냥 안 하시는 게 돈 버는 겁니다. 본인이 정말 잘할 수 있다, 나는 남들과는 다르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역시 그냥 하지 마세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냥 요즘에는 직장 다니시는 게 제일 낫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